안녕하세요. 거저씨입니다. 표현 하나 위키죠. 저 과열되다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과열된 게 뭐가 있을까요? 한동안 부동산이 과열됐었고 또 뭐가 과열됐었나? <laughs> 자, 근데 과열되다 이거를 영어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Get too heated. 그죠? 너무 과열되다. Get too heated. Heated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면 과열 경쟁을 막기 위해 하루 만보로 제한되어 있어요. 라고 할 때 어느 회사에서 많이 걷기, 많이 걷는 사람한테 무슨 상을 주는 그런 <laughs> 앱을 깔아서 하는 게 있나 봐요. 그래서 막 사람들이 아주 많이 참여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과열 경쟁을 막기 위해서 하루 만보만 걷는 걸로 제한되어 있다라고 할 때 어떡하죠? There's a daily limit. 그죠? Daily limit가 있어요. Of 10,000 steps. 그죠? 10,000 steps to prevent it from getting too heated. Prevent A from ing. 그죠? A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라고 할 때 from 다음에 동명사. 그래서 there's a daily limit of 10,000 steps to prevent it from getting too heated. 그죠? 과열 경쟁을 막기 위해서, 과열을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prevent it from getting too heated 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표현. 경쟁이 너무 과열되기 전에 그만두자. 그죠? 경쟁, 그거 정말 어렵습니다. 경쟁에 참여하고 싶지가 않아요. 이겨본 적이 별로 없어서. 경쟁이 너무 과열되기 전에 그만두자. 이게 접니다. 저. Let's stop before the competition gets too heated. Let's stop before the competition gets too heated. 그죠? 그만두자. Competition이 gets too heated 되기 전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 표현. 대화가 너무 과열되는 경우가 자주 있다. 우리 <laughs> 느끼죠? 정치적인 문제. 얘기할 때 과열됩니다. 제가. 대화가 너무 과열되는 경우가 자주 있다 라고 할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The discussions often get too heated. 다시 한번. The discussions often get too heated. 그죠? Get too heated. 과열된다 라는 표현. 이렇게 너무 과열되다 라고 할 때 get too heated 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과열되지 마시고 <laughs> 급발진하지 마시고 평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